자, 이더리움 클래식 한번 보시겠습니다. 현재 가격 구만 육천육백육십 원 정도 하네요. 그죠? 자, 일 차, 아, 이 친구는 조금 이렇게 좀 쪼개서 갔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러니까 지지선을 조금 여러 개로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자, 일 차, 일 차 팔만 구천오백 원 근처, 그쵸? 어, 이 차를 이렇게 중간으로 나누면 좋겠어요. 예. 이 차를, 어, 칠만 칠천칠백 원 근처, 어, 삼 차를 이렇게 육만 삼천오백 원 근처, 이렇게 세 개의 지지대로 나눠가지고 십 퍼센트, 십 퍼센트, 십 퍼센트 정도 여유자금 나눠서 들어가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렇게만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칠십 퍼센트 현금, 어, 보유하고 있으니까 또 비트 조정받으면 또 모르니까 그렇게 하면 거기까지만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저항대는 일 차 저항대 십만, 십만 뭐 삼, 삼천 원 근처죠. 그죠? 십만 삼천 원 여기입니다. 그리고 이 차 저항대가 쭉 올라가면 이 차 저항대 십일만 이천 원, 어, 삼 차는, 어, 십이만 팔천 원 정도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. 일 차에서 오십 퍼센트, 이 차에서 이십오 퍼센트, 이십오 퍼센트 정도는 물량을 가져가도, 어, 좋아 보입니다. 어, 그렇게 이, 이더리움 클래식 정리하겠습니다.